자, 안녕하십니까. 증권사 출신 트레이더 Cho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좀 보실 종목은요, 한미반도체입니다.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 계속해서 좀 주가가 하락이 연이어 나오고 있습니다. 자, SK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지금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 하락이 나오는 반면에 계속해서 좀 좋다가 좀 최근에 좀 계속해서 좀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 자, 지금 이 하락세가 지금 과거와 좀 다른 느낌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게, 자, 왜 그러냐면요, 과거라고 하면 작년, 재작년입니다. 2023년, 2024년도 크게 주가가 상승이 나왔을 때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 여기 보시면요, 24년도 지금 중순에도요, 이렇게 상승이 나올 때 SK하이닉스의 주가를 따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지금 상승이 나오고 나서 하락이 나왔을 때 오히려 SK하이닉스 같은 경우 계속해서 꾸준히 우상향을 하고 있었다. 자, 한마디로 지금 한미반도체와 좀 이제 SK하이닉스의 주가 흐름이 좀 다른 느낌들을 계속해서 좀 보여주고 있는데, 자, 최근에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는 이제 좀 SK하이닉스와 좀 트러블이 있었죠. TC본드 관련돼서 굉장히 좀 트러블이 있다 보니까 그 여파 때문이지 않냐라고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도 많더라고요. 자, 사실은 말씀드리면은 이 한미반도체와 SK하이닉스 트러블 관련된 내용들보다는요, 지금 전반적으로 오히려 SK하이닉스가 올 상반기까지는 좀 장비 투자를 과감하게 했는데 올 하반기부터는 장비 수주가 안 들어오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그 여파로 좀 하락이 나오고 있다. 자, 아까 말씀드렸던 SK하이닉스와 그리고 한미반도체 TC본드 트러블 관련된 내용들은 이번 주가 하락에는 크게 영향을 주지 않는 것으로 지금 파악이 되고 있고, 자, 사실 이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는요, 이제 HBM4 있죠. 이제 HBM4 양산이 지금 본격적으로 돌입하려고 하는 액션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죠. SK하이닉스도 그렇고 지금 삼성전자도 그런데, 자, 근데 이 한미반도체 HBM4용 TC본더는 무조건 필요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SK하이닉스가 아무리 지금 이 한미반도체에서부터 이제 좀 탈출하려고 하고 한들 이 HBM4 TC본더를 유일하게 생산할 수 있는 기업이 한미반도체밖에 없기 때문에 울며 겨자 먹기로 다시 손을 잡을 수밖에 없는 위치에 잡혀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지금 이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는 SK하이닉스에만 계속해서 국한해서 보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은데요. 자, 사실 이제 삼성전자도 그렇고요. 그리고 마이크론도 그렇고요. 지금 많은 글로벌 메모리 기업들과 반도체 기업들과 지금 손을 잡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SK하이닉스의 매출들이 굉장히 많이 증가를 하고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었다 한들 다른 부분에서 특히 삼성전자와 관련돼 가지고 이제 수주가 더 늘어날 가능성도 굉장히 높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이 한미반도체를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 들어보시면 좀 너무 크게 좀 너무 과대 해석한다라고 이렇게 보시는 분들도 많겠지만, 일단은 TC본드 시장에서 점유율 1위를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지금 글로벌 점유율 거의 한 70에서 80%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이 정도 해석은 가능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일단은 이 한미반도체의 TC본더가 없는 한은 HBM 생산에는 좀 차질이 생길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라고도 한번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는 좀 조정이 나오고 나서 이 AI 버블론도 같이 껴있거든요. 사실 이 내용들이 좀 해소가 된다고 하면 다시 한번 더 반등이 나올 것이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11월 20일 날 기점으로 해가지고 방향성이 어느 정도 잡힐 것으로 지금 파악이 되고 있기 때문에 내일 시초가 흐름 보시면서 좀 적정하게 이제 분할 매수 관점으로 좀 접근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영상에서는 좀 시간상 이제 딥하게 좀 못 다루는 내용들이 굉장히 많은데, 자, 여기 영상에서 다루지 못한 딥한 내용들 같은 경우는요, 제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주식정보망에서 조금 더 디테일한 내용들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이 주식정보망 같은 경우는 이제 요즘에 NXT 많이 하시더라고요. NXT 하시기 전에 제가 오전 8시에 열리는데 8시에 장 열리기 전에 일단은 이제 시장의 흐름들, 그리고 전날 어떤 국내 장에서 어떤 이슈가 있었고 어떤 섹터가 어떤 이슈로 상승이 나왔는지, 그리고 미 증시 때는 어떤 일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한번 싹 정리를 해서 보내드리고, 그리고 장중에는 이제 진짜 좀 참고하실 만한 리포트들이 굉장히 많은데 좀 시간상 또는 이 내용이 너무 많다 보니까 방대하다 보니까 어떤 내용인지 정확하게 몰라가지고 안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런 내용들도 제가 다 정리를 해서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간혹 가다가 이제 제가 종목 추천까지, 진짜 좋은 종목들은 제가 따로 종목 추천까지 해드리면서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컨설팅을 해드린다고 하죠. 이제 뭐 어떤 종목을 어떤 매수가 얼마에 잡으시고 그 다음에 손절가, 익절가 라인 한번 싹 다 잡아드리고 나서 어떤 모멘텀 때문에 매수 추천을 드린다라는 것까지 같이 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지금 주식정보방 필요하신 분들은요, 여기 배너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010-2757-9181로 예, 문자로 이제 종목명 이제 뭐 블루엠텍이면 블루엠텍, 뭐 노보노디스크면 뭐 노보노디스크 해가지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요, 초대 링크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단톡방 참여는 모두 무료입니다. 그리고 구독자만 좀 받고 있다라는 부분 좀 참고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이게 번호를 오픈을 하다 보니까 이제 진짜 물어보시는 분들이 뭘 물어보시냐면요, 요즘 좀 많이 늘어났어요. 진짜 제가 이제 주식 전문가다라고 이렇게 하는데, 그러면서 이제 자격증이 있는지 여부에 대해서 굉장히 좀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걸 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자, 이제 투자자산 운용사 합격증입니다. 제가 제9회 투자자산 운용사 시험을 보고 나서 합격을 하고 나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활동을 하고 있는 전문가다라는 부분도 같이 좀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자, 이렇게 지금 자격증을 갖고 있는 전문가와 같이 이 정보방 안에서 같이 이제 좀 도움 받으시면서 투자하셨으면 너무나 좋겠고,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영상을 찍으면서 많은 분들이 많이 봐주시고, 그리고 구독자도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지금 점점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 자, 너무 받기만 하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이렇게 좀 자료를 좀 정리를 해봤어요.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제가 증권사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이제 좀 일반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좀 딥한 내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런 정보들을 좀 넘지 않는 선에서만 딱 선지켜서 좀 정리를 해가지고 제 자료를 만들었는데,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제가 딱 30분한테 엊그저께부터 좀 시작한 이벤트인데, 자, 선착순 이벤트예요.
자, 무료로 드리고 있고, 지금 현재 12분 받아가셔가지고 지금 18분 남으셨다라는 부분 좀 같이 좀 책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이 자료와 그리고 이 정보방 필요하신 분들은요, 지금 앞에 번호 010-2757-9181로 종목명 문자 보내주시면요, 초대 링크 같이 보내드리고 그리고 또 이 자료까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조금 더 빠르고 그리고 신속하게 정보를 드리겠지만, 진짜 정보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더라도 이렇게 문자가 좀 보내시기 좀 꺼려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글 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전문가 초이의 무료입니다. 무료 주식 상담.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타이밍이 곧 수익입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프로 무료 정보 받고 대박 나세요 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진짜 간단합니다. 진짜 그냥 딱 보시고 나서 필요하신 정보, 뭐 필요하신지, 뭐 실시간 주식 종목이 추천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첫 번째, 그리고 급등 종목 좀 봐달라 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그리고 실시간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을 좀 진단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세 번째, 그리고 맨 마지막이죠. 자, 실시간 100% 무료 통방 참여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은 네 번째 이렇게 딱 클릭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은 이 네 번째 무료 정보 소통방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지금 이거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그런 정보들, 그리고 좀 제가 보면서 상담받는 그런 종목들 말고도 좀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들, 그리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손절 타이밍, 그리고 이제 뭐 모멘텀 그런 것들 싹 다 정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정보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 이 네 번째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두 번째 항목입니다. 원하시는 히든 종목 남겨주시면은 집중 공략 해드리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적혀있죠. 뭐 삼성전자가 필요하시면은 삼성전자 이렇게 써주신 다음에 다음 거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고, 그리고 이 세 번째 질문, 주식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필수 아니에요. 선택입니다. 저는 일단 기본 5년 이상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5년이 없네요. 자, 일단 3년 이상 딱 클릭을 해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이제 연령대가 어느 정도 되냐, 저는 30대 후반이니까 이제 30대 딱 클릭. 자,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 관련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합니다. 진짜 내가 문자로 그리고 전화로 상담 받는 것보다 내가 1대1로 보고 그 다음에 한번 트레이더님과 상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클릭하시면은 볼 수 있다라는 점. 자, 그리고 이제 연락 딱 이렇게 끝나면 좋겠지만, 자, 연락을 제가 뭐 스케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스케줄마다 아니면 또 종목, 어떤 종목도 진짜 확 튄다, 지금 빨리 들어가셔야 된다, 따로 연락을 드려야 되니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주시면은 답변 드린다. 지금 위에 핸드폰 번호 있죠? 제 번호거든요. 자, 하고 2757에 그리고 9181 딱 적어놓고 나서 제출 클릭 한번 딱 해주면은 끝이다. 되게 이 해당 구글폼 링크는 더보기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도움이 필요하신데 위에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기 좀 꺼려지신 분들은 이 구글폼 이용하셔가지고 도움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글폼으로 바로 딱딱딱 해당 사항 체크하시고 나서 제출 한 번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Choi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010-2757-9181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더 Choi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프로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은 말씀만 해주신다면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010-2757-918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 100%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